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민입니다. 자, 오늘은 아 맞다. 내 유행어 영하. 자, 오늘은 그때 옛날에 제가 마리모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엔 마리모 소개 이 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게 왜 한 통밖에 없을까요? 그땐 두 통 있었는데. 왜냐면 그 너무 두 통만 있으면 두 통 안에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한 통에 이렇게 담았습니다. 마리모를. 근데 총 네 개, 네 개가 됐습니다. 자, 이제 불을 켜면, 불을 켜면 이제 이게 바로 나오죠. 근데 이게 원래 됐는데 이게 안, 이게, 어, 됐다, 됐다. 됐다. 아, 뭐야. 저거 안내 문자니까 좀 신경 쓰지 마세요. 아, 됐다. 감상하십시오. 와우, 완전 예쁩니다, 여러분. 블링 블링 빔. 와, 완전 예뻐, 여러분들. 완전 예쁩니다, 여러분. 와, 여러분 대박인데요? 자, 여러분 이렇게 감상을 하셨나요? 제가 끄고, 여러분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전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